흠. 네가 이 머저리들의 대장이고. 어디 실력 좀 볼까? 하! 예리하지.
잡아라! 당장 저 해적의 목을!
그만 멈춰라!
배, 폐하!
우리가 찾고 있던 건 그녀가 아니다.
허, 루테란의 애송이와 한패였나?
크림스네일의 죽음 이후 바다의 질서가 흔들리고 있다고 들었다. 붉은 고래 해적들이 당신을 쫓고 있는 것도 그 일 때문이겠군.
본론만 얘기하지, 애송이.
새로운 질서를 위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.
<laughs> 해적과 거래하는 왕이라니. 뭐, 좋아. 하지만 먼저 해야 할 일이.
지원이 필요한가?
아니, 내게 필요한 건 이 녀석 하나다. 허, 꽤 실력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네가 바로 섭정을 쓰러뜨린 헛소문은 아니었군.
괜찮겠나? 검은 이빨이 자네를 지목하기는 했지만 꼭 나서야 할 필요는 없네. 하, 그런가? 고맙네. 항상 자네에게 신세를 지게 되는군.
해적 따위 다 쓸어버리면 그만인 것을.